박현수 재무회계 부회장님이 개인선언이 있겠습니다.
2015년도 기성중학교 총동문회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에 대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저희 총동문회 제1대 회장님이셨던 전우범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2대 회장님이셨던 서주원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3대 회장이셨던 한정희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기성중학교 이은희 교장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최창현 고문님 늦게 오셔서 못했습니다. 자, 4대 회장님이셨던 최창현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기성초등학교 총동문회장이신 유춘석 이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모교의 김덕진 교육부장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기성동문 여러분, 그간 안녕하셨습니까? 이렇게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동문님들을 뵙게 돼서 매우 반갑습니다. 오늘 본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여 주신 이은희 교장선생님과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지난 10월 19일 동문회 체육행사에 많은 성원과 후원을 아낌없이 보내주신 고모님과 동무님, 후배님, 그리고 기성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보면 생각하기조차 힘든 세월호 참사로 많은 어린 학생들의 희생으로 우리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고 국가적으로는 경제적 손실이 매우 컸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정부와 관계자분들의 부적절한 대처가 만들어낸 결과라 생각합니다. 다시는 이런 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기성세대가 올바르게 서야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동문회장으로 선출되어 1년이란 세월을 흘렀습니다. 동문의 발전과 화합, 단결이란 목표하에 나름대로 노력하였지만 여러 동문들의 마음을 다 헤아리진 못하였다고 생각합니다. 못내 아쉬움만 남았습니다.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저와 임원단은 모든 노력을 다하여 동문의 발전과 위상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동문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여러분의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2015년 1월 17일 동문회장 최선기.
기성중학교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총동문회 이런 잔치에 제가 참석하게 되어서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기성중학교 동문 여러분님들의 그 많은 관심과 사랑 속에서 기성중학교 학생들과 교직원은 교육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3학년 27명 학생들의 2015학년도 고등학교 진학 상황은 자사고 10명, 특성화고 8명, 일반계고에 9명이 합격하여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외국고등학교에도 1명 응시를 했었으나 좀 치열한 과에 진학 원서를 내서 그런지 좀 아쉽게 탈락하였습니다. 그러나 매년 국가에서 실시하는 국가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우리 3학년 학생들은 기초학력 미달 학생이 없는 기초학력 미달 제로 학교로 교육청에서 많은 그런 칭찬을 들었습니다.
제1호 의안 2015년도 예산안 및 지출계획과 제2호 의안 회칙 개정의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동문님들께서는 22페이지에 보시면은 2015년도 예산 및 지출계획하고 또 2015년도 사업계획이 내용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의견이 야유회 행사가 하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 4분기부터 4, 4분기까지 이사회 개최하는 거하고, 그래서 집행부에서 회장님과 상의를 드려서 등산이나 야유회에 대한 것을 한번 해서 그 일정은 잡는 걸로 그렇게 하겠고요. 예산안과 지출 계획안에 대해서 또 사업계획안에 대해서 특별하게 의견 있으시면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잘 된 것 같아요? 소소하죠?
아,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동문회로 되어 있거든요.
네네.
이 명칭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총동문회로 하셔도 좋고 총동창회로 하셔도 좋은데 한번 검토를 하셔서 모든 유인물이나 이 회의 진행상에 동창회든 총동문회든 일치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보면 이번에 구성이 이사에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제가 사무국장을 맡고 있고, 재무국장이 있고 조직국장이 있고 이렇게 국장이 여럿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느끼는 건데, 제가 뭐 지금은 조직국장이나 재무국장 저보다는 밑에 있습니다. 근데 사무국장이 혹시나 후배님이 하더라도 나중에 이 서열을 가리기 위한 거를 따진다고 한다면 지금은 수평적인 관계예요. 회장님이 계시고 부의장단이 계시고 그 다음에는 사무처가 있고, 사무처 내에 이건 제가 의견을 드리는 것은 지금 이거에 대한 것을 동문님들께서 이해를 해주시면 이번에 개정하는 것이 아니라 반영을 해서 2016년도부터 시행하는 걸로 그렇게 했으면 하는데 한번 좀 의견 좀 한번 주시죠.
동문회로 할 것인가 총동창회로 할 것인가 그 부분은 같은 말이지만 그 서류상하고 이렇게 그 프래카드나 이런 부분하고 맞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오늘 총회 날이니까 그거 하나라도 <laughs> 정리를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또 총동문회.
예.
우리 프랭카드가 잘못됐다는 것은 문제가 있겠지만, 우리 딱 맞네요. 총동문회. 예. 근데 뭐, 이거 저거,
아, 회칙에.
아, 회칙에
예,
그러면은 2015년도 회칙 변경안은 승인된 것으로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정기총회도 그렇고 체육대회도 그렇고 여러 회를 거셨는데 항상 맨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18회에서 저희 그 동문회가 거의 끝났어요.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18회도 나이로 따지면 40살이 넘었는데 항상 모임을 할 때마다 19기, 20기, 또 30기 계속 그 우리 후배들을 이끌어 주시고 집행부에서 좀 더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지금 총회 석상에서 거기까지 다루는 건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동호회 거는 그 집행부에서 공고해서 희망자 있는 부분을 모집을 하셔서 그렇게 진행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예. 우리 그 동무님들의 의견을 많이 청취해갖고 산악회가 결성되는 방향으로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다른 의견 또 있으신 분들이?
지금 참고로 저희 총동문이 카페가 돼 있고요. 일부지만 밴드까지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밴드에 저기 참여하신 분이 다른 분들 이렇게 참여하셔가지고 하면은 밴드 활성화도 잘 될 걸로 이렇게 봅니다.
다음.
자, 시간이 조금 지체가 됐습니다. 다음은 교과 제창이 있겠습니다. 다 일어나셔가지고 반주에 맞춰서 큰 소리로.
2014년도 결산보고는 승인인 것으로 하겠습니다.
감사보고서. 먼저 회계감사보고서 작성에 있어서 저의 동문회 집행부로부터 2015년 1월 10일 정당한 소원을 받았습니다. 2014년도 수입과 지출의 감사 결과 아무런 하자가 없는 걸로 회계상 수입과 지출에 대한 잔액이 일치하며 관리 통장상의 잔액과 일치함을 말씀드립니다. 회계장부에 대한 감사 결과 수입 및 기록과 지출이 기록이 정확하며 그의 증빙 자료를 첨부합니다. 부여받은 감사의 소임에 따라 2014년도 총동문회 회계 처리에 대한 감사 결과를 하자 발견하지 못하였으며 연간 운영 및 집행이 정당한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집행부의 운영상 어려움에 불구하고 회계 처리 및 운영을 성실하게 수행해 주시는 회장님 및 집행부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2015년도 정기총회에 주임하여 2014년도 감사보고를 드립니다. 2014년 1월 27일 감사 김혜수.
다음은 2015년도 기성중학교 정기총회를 마치는
폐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성중학교 총동문회 발전과 건강을 위하여!
친구야 친구야 보고 싶구나. 친구야 친구야 어여쁜 내 친구야, 나를 두고 홀로 늘 갔느냐. 친구야 친구야 사랑하는 내 친구야, 오늘따라 무척이나 보고 싶구나.
놀아봅시다, 놀아봅시다, 놀아봅시다. 짠짠 춤을 춥시다, 춤을 춥시다, 춤을 춥시다. 나와 함께 춤을 춥시다. 앞집 뒷집 전화 총각들 모두 나와 인사합니다. 아줌마 아저씨 손에 손잡고 랄랄라 노래를 불러요. 언젠가 내게도 사랑이 올 거랍니다. 버섯보다 찬란한 사랑보다 달콤한 사랑을 할 거예요. 난 정말 행복합니다. 짠짠 신나게 놀아봅시다, 놀아봅시다, 놀아봅시다. 짠짠 모두 함께 춤을 춥시다, 춤을 춥시다, 춤을 춥시다. 나와 함께 춤을 춥시다.
안녕하세요. 기억이 딸림입니다. 저는 이렇게 엄마가 기성중학교를 나오셨는데 엄마가 6남매예요. 그런데 6남매가 전부 기성중학교를 나왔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적어왔어요. 자, 첫째는 3회, 둘째는 8회, 셋째는 12회, 넷째는 14회, 다섯째 16회, 여섯째 막내 20회 되겠습니다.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친구의 딸이죠. 오늘 하루 친딸로 생각해 주시고요. 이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 모든 것 다 그 마음을 잡을 수는 없는 거야. 미소가 그대는 모나리자. 안타까운 시선 바라보다 돌아서야 하는 걸까. 눈물이 그대는 모나리자. 추억만 가득한 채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기만 이토록 아쉬워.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여자는 싫어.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안녕하세요. 기억이 딸내미입니다. 저는 이렇게 엄마가 기성중학교를 나오셨는데 엄마가 6남매예요. 그런데 6남매가 전부 기성중학교를 나왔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적어왔어요. 자, 첫째는 3회, 둘째는 8회, 셋째는 12회, 넷째는 14회, 다섯째 16회, 여섯째 막내 20회 되겠습니다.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친구의 딸이죠. 오늘 하루 친딸로 생각해 주시고요. 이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 모든 것 다 그 마음을 잡을 수는 없는 거야. 미소가 그대는 모나리자. 안타까운 시선 바라보다 돌아서야 하는 걸까. 눈물이 그대는 모나리자. 추억만 가득한 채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기만 이토록 아쉬워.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여자는 싫어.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하얀 날개를 펴으며 구름 사이로 떠나버린 그 사람의 우는 얼굴이 흘러가는 강물처럼 사라져버린 그 사람 다시 못 올 모나리 떠나가
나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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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가세요. 잘 들었습니다. 아, 노래 굉장히 잘하시네요. 가수 해볼 생각 없어요? 아, 와, 최고다, 진짜.
그대 나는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 밤이 좋아. 그대 바라보며 살 수 있는 토요일 밤이 좋아. 이 밤은 영원한 걸 그리움이 그래. 어둠이 오고 외로워하며 우리들은 헤매지만 불빛이 질러 가슴 적시는 이 도시는 아름다워. 아쉬움을 두고 떠나가지 마라. 밤이 좋아. 모든 여인들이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 밤이 좋아. 이 밤은 영원한 걸 그리움이 흐르네.
네 옆에 누가 있어 말을 못하니 너 하나 생각뿐이고
잘한다!
지난날 우리들의 이야기 이대로 버린다. 내 감아도 지울 수 없는
선배님,
보고픈 나의 연인아, 빈속으로 상처는 너의 그 모습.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저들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까지 덮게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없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돌아서서 눈물을 흘릴지라도 그대 내 앞에서 울지 말아요. 정말 날 떠나가나요? 그대 그리워서 어쩌나 조금만 더 붙잡아둘 수는 없겠죠. 이제 다시
아유, 방송 욕심 좀 있네. 해, 시작. 이거.
나이 많았죠?
자, 14기 김기호!
아이고!
김옥순!
김옥순! 자, 다음 노래. 오, 좋아. 자, 나왔어. 자, 천천히, 천천히. 보고. 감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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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초.
와, 8기인데.
8기, 일단. 김광수님. 모자를 벗고 나오십니다. 불 꺼, 불 꺼, 불 꺼, 눈부셔. 불 꺼. <laughs> 와! 따란따란따란따. 자, 기쁨의 슈퍼발의 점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점프, 점프, 점프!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1등에 1등. 아.